실험이 시작되었습니다.
시간 재료 많구만.
레이더를 활성화합니다.
나밖에 없는데 발소리가 두 개가 들리는 것 같아.
챙겨는 둬야겠어. 이거 어디에 써야 하는 거야? 쓸만한 게 있나?
올감이야, 제발 나와줘.
나뭇가지로 젓가락을 만들어 볼까?
너만 본다, 너만. 개 나이스요.
익히라고! 이거 어디에 써야 하는 거야?
이러면은 스무스합니다. 스타트가.
챙겨는 둬야겠어. 깨끗하게 분리시켜주지. 이 고기엔 어떤 양념이 어울리려나? 쓸만한 게 있나? 이거 어디에 써야 하는 거야? 이거 어디에 써야 하는 거야? 쓸만한 게 있나? 요리사의 손재주를 무시하지 말라고. 예. 이만하면 명품이지. 날아간다. 내려찍기. 써보고 싶으면 돈을 내. 깨끗하게 분리시켜주지. 힘차게 익히라고.
달걀 안 나왔나?
머리가 나쁜 타입은 아니었지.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뭐 신발 하나는 무조건 남아있기 때문에 쫄 필요 없어요. <laughs> 오케이, 무조건 남아있기 때문에 네, 쫄 필요 없습니다.
쓸만한 게 있나? 이렇게 비위생적인 곳에서는 요리할 수 없겠는데.
그냥 다치냐.
수 있으려나? 식용으로 쓸 수 있는 부분이 보이는데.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먹어라.
으라차, 내려찍기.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와, 뒤질 뻔. 이것 봐, 이놈들이 문제라니까. 이거 가져가는 놈들, 이거.
써보고 싶으면 돈을 내.
야, 깃털 하나만. 아, 이거 깃털 얻는 게 진짜 여간 쉬운 일이 아니네.
힘줄부터 잘라주마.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 개어지러워. 다른 건 다 몰라도 깃털은 진짜 빡세다.
물이 깨끗해야 요리를 할 수 있다고. 코가 마비되겠구만.
아, 이거 숲 가면 진짜 개어지러운데. 여기서 숲까지 가버리면.
쓰러진다. 뭐가 들었지? 금방 망가지진 않겠어.
일단 음식 하나.
간다!
지옥으로.
고개를 숙여서 간다. 내 도움이 되주마.
아, 피했어야 되는데 이거 죽을 수도 있겠다.
날아간다!
아, 다행이네요.
요리는 꽤 고된 노동이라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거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좀 챙겨가도 뭐라 하지 말라고. 어이!
이 정도면 만족. 뭐야, 아드리아나 다니엘한테 죽었는데요?
뭐, 그나마 사용할 재료를 구할 곳이구만.
이다일인 일로 오겠다. <laughs> 아니, 화첨창 쓸 이유가 없어. 체력이 너무나 낮지.
요리는 꽤 고된 노동이라고. 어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어렵나?
이제 생존자가 5명 남았습니다.
오케이. 반응 못했으면 죽어야지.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
보니까
요리 재료들을 찾아볼까? 운이 나쁜 녀석이었군.
여기 자리 먹자 이제.
좀 끈적할 거다.
<laughs> 너 제키야? 너 일로 와봐.
힘줄부터 잘라주마.
많이 아프지 않아.
뜨거운 맛을 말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뜨는구만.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쇼제 피칩이네. 살짝 아직 땅을 밟긴 전이야. 이게 소음핑이 줄어들어가지고 범위가. 지금 가면 될 것 같은데?
깨끗하게 분리시켜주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원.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일하다 받을 시간도 없구만.
생존자가 2명 남았습니다.
사냥개를 잘라내야지. 내 도움이
으라차, 내려찍기.
잡았다.
사냥개를 잘라내야지. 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laughs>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갓!
잘래에 어울리는 음식을
자리 좋고. 오히려 여기면 편하게 파밍할 수 있어.
실험이 시작되었습니다.
올감이 그냥 먹고 간단 마인드.
레이더를 활성화합니다.
반대로 써야겠구만.
안 나오면 진짜 개억까야. 쇠사슬 하나는 패스고.
뭐가 들었지?
그러니까 어차피 뒤져야 되는데.
챙겨는 둬야겠어.
잠깐만. 살짝 어질러 올라 그래. 여기까지 다 봤는데 없으면 진짜 개억까예요. 아, 그렇지. 마지막 상자에서 딱 나와줬네요.
나 더 훌륭한 요리가 나올 거야.
아, 이거 봐. 닭도 뺏겼어.
이거 어디에 써야 하는 거야? 조금만 더 만들어 보면 감을 잡을 수 있겠는데?
이건 가죽 두 개 다 못 먹고 이런 판은.
쓸만한 게 있나?
잠깐만. 고철 하나 어디서 먹냐?
이거 어디에 써야 하는 거야? 써보고 싶으면 돈을 내. 이거 어디에 써야 하는 거야? 막 망가지진 않겠어. 깨끗하게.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응, 내 전문이지.
금방 망가지진 않겠어.
이 가죽을 하나도 못 먹어서 그래요. 템창이 또 애매해져요.
이만하면 명품이지.
새 금지 구역이
모자 하나 안 나올 수가 없거든?
금방 망가지진 않겠어.
지정되었습니다.
그리고 배치기를 최대한 아껴야 되는 게 사람 만났을 때 쿨이면 굉장히 아쉬워.
내렸지.
이 배치기 쿨 개길단 말이에요. 쿨감 없을 때.
챙겨는 둬야겠어.
몇 초인 줄 알아요?
간다.
22초야. <laughs> 말도 안 된다고.
려나?
쇠사슬은 어차피 묘지에서도 나와서 패스해도 됨 사실.
누가 들었지?
진짜 깃털이 개 안 나와요. 다른 건 다 잘 나오는데 깃털이 여러가지 재료기 때문에.
날아간다.
와 진짜 여기 잘 안 오는 곳이거든 사람들 그나마. 근데 여기도서도 못 먹을 뻔했어.
이만 날아간다.
이 라이터 없는 게 다 쇼 때문인 줄 알 거야 다른 사람들은. 근데 사실 쇼 때문이 아니라 다른 문제는 다른 곳에 있단 말이지.
누가 들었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그러니까 요새는 사람들 다 요리를 잘해가지고 빡세요 진짜로.
갈 거다.
라이터 먹기 빡세. 왜냐면 쇼는 템 다 만들고 이제 요리 재료 파밍하러 가잖아? 근데 그 사람들은 딱 공장에서 끝나는 사람, 항구에서 끝나는 사람, 그 사람들은 딱 끝나면서 챙기면 돼서
요리 재료들을 찾아볼까? 공장에서 만들어지는 음식이라니 생각하기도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더 빠를 수밖에 없거든? 근데 각지에서 그러니까 더 답답한 거지. 라이터 보면 지금 이렇게 좀 외진 곳 아니면은 잘 안 나오잖아요.
재료들을 찾아볼까?
저기 늑대나 잡자. 아, 저기 누구 오는데? 여기 있는 것 같은데 왜 안 오지?
1층에는 주방이 있으니까.
널 위해 준비했어.
가자!
당근 먹을래?
많이 뜨거울 거다.
모자도 궁금하지?
아, 아까워라.
날아간다!
<clears throat>
한숨 푹 자고 나면 더 훌륭한 요리가 나올 거야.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팔로우 감사합니다. 공장 아니면 성당인데 얘 끊을 수 있나?
요리 재료들을 찾아볼까? 좀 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 좋았다.
자, 개봉박두.
이거는 진짜 좋은데?
운이 나쁜 녀석이었군.
고주가로 오는 거 같지. 야, 나도 같이 놀아. 궁이 없어가지고 좀 애매한데 CC 먼저 일단 키러 갑시다.
그나마 깔끔한 길이군. 힘줄부터 잘라주마.
누가 치는데? 사람 개 많은데 그걸 친다고? 야, 저거 피오라면 고 있으면 먹을 텐데 저거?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개피다 개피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지금 죽여야 돼 저거.
운이 나쁜 녀석이었군. 그렇다고 뭐라 하지 말라고.
실수했는데요?
좀 많이 뜨거울 거다.
만화가 되는구나. 와, 재앙 시작이다. 큰일났다 이거. 이거 막금구까지 가져간단 말이야. 진짜 망했다. 아, 저거 넘는 건 뭐 대단한 것도 아닌데 지금 <laughs> 아드리아나가 위클 가져갔다는 게 제일 큰 문제예요. 신발 바꾸자. 신발. 신발이 아니 애들이 다 치명 신발이야.
어이, 내려치기.
피해주고 제발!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와, 진짜 잘했다 방금.
기억나?
이제 생존자가 5명 남았습니다.
멀쩡한 주방이 있을 수도 있겠는데?
나 좀 멋있었던 것 같아 님들.
요리는 꽤 고된 노동이라고.
안전지대를 활성화합니다.
나한테만 오지 마라. 아이고.
다른 좋은 데로 가자고.
슬쩍?
으이차!
변하는 거야.
힘차게! 요리 하나 만들 시간도 없구만.
아, 엠마를 처리할까 현우를 처리할까 둘 중 하나야 이건. 근데 현우가 나. 현우 처리하는 게 나아 여기서.
좀 할 거다.
변하는 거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나이스.
이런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와, good good.
승리했습니다.
이제 만한 전석을 만.
톤파 현우는 너무 무섭거든. 차라리 엠마가 나아.